이번 시간에는 박스커터 애드온 사용 방법 나눠보겠습니다. 박스 커터는 이거 눌러서 사용합니다. 일단 큐브를 하나 만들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거 누르고 자르면 돼요. 저는 뭘 보여드릴 거냐면 요거 있죠, 요거. 요거를 킨 상태랑 끈 상태의 차이를 보여드릴게요. 끈 상태입니다. 지금 클릭하고 마우스 떼고 쭉 내리고 클릭하면 이렇게 잘리잖아요. 이번에는 얘를 키고 해볼게요. 클릭하고 끌고 그 다음에 왼쪽 마우스 떼고, 네, 차이가 뭐가 생기냐면 이렇게 점이 세 개가 생겼어요. 그쵸? 이렇게 보면 이건 이제 라운드 조절하는 거고, 이거는 위치 가로 세로, 그 다음에 이거는 위아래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렸는데 또 뭐가 하나 생겼죠. 이거는 이제 위로 올리는 거, 이런 차이입니다. 이 상태에서 클릭 하면 이렇게 잘립니다. 예, 이런 점이 나온다는 거. 이걸 끄면 예, 안 나온다는 거. 그 빨리 할 때는 얘가 편하고 할 때 제대로 뭐 하고 싶다.